40번 유전자키, 고갈에서 신성한 의지로. 우리는 과도하게 일하고 과도하게 여행하고 과도하게 생각하고 걱정하며 심지어 과도한 구도자가 되기도 합니다. 당신의 존재 깊은 곳까지 고갈된 것이 느껴진다면 한 가지 일에만 열중하세요. 초점에 힘이 있습니다. 당신이 삶에서 얼마나 넓게 에너지를 분산시키는지를, 어떤 것들을 없애야 할지를 보세요. 주의 깊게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해야 합니다. 우리는 속도를 늦추고 우리 안에 있는 신이 우리 영혼에 진정으로 의미 있는 것을 결정하게 해야 합니다. 삶의 과도함을 쳐내기 시작할 때 상황은 곧 건강한 균형을 찾게 됩니다. 40번 유전자키 그림자 고갈. 사랑합니다. 오늘은 40번 유전자키 4번 라인의 날입니다. 어느새 200회 나눔을 향해 가는 카드뉴스 193번째로 인사드려요. 저는 로즈입니다. 고갈, 결의, 신성한 의지로 이어지는 40번 유전자키를 나누려니 문득 오늘 아침 우리 도반님들의 몸과 영혼의 컨디션은 어떠실까 살펴집니다. 샘들의 몸과 영혼은 안녕 하신가요?
저는 방학이 되고 하안거 회향까지 하고 난 뒤 몸이 많이 아팠습니다. 무릎도 다치고 몸살도 나고 약물 부작용도 생기고 그래서 홀로 머물게 되는 시간이 많아졌고 몸이 부대껴서인지 그림자 생각들과 마음에 소진된 느낌도 크게 올라왔어요. 계약을 하고 난 요즘은 초저녁인데도 잠이 하염없이 쏟아지고요. 저는 에너지를 어디에서 그렇게 소진하며 살아왔을까요? 사실 끊임없이 열심히 달려온 여정이긴 했지만 저는 계속되는 방전과 고갈이 좀 혼란스러웠고 뭔가를 다시 잘 조율해야 할 것 같아 계속 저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더 시간이 필요한 건지 정리되지 않는 느낌에 이 카드뉴스 역시 몇 번을 엎고 다시 쓰는 것인지 모르겠네요. 그러다 조금 다른 관점에서 이 상황을 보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저의 상태를 불안정한 것으로 바라보는 제 시각이 아닐까. 이 모든 것은 이 순간에 필요해서 왔을 뿐 그 흐름 속에 자연스럽게 머물며 이대로 경험하면 되는 게 아닐까 싶기도 했어요. 그리고 지나온 저의 한 달을 다시 바라보았습니다. 8월 초 33번부터 40번까지 이어지는 6개의 유전자 키 중에 저는 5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삶의 일을 비롯하여 골든패스의 중요한 자리에 위치한 그 키들의 영향인지 각각의 키들이 그 어느 때보다 의미 깊게 들어오며 마음이 무거워지더라고요. 우주가 보내오는 순수한 펄스의 흐름을 만나니 조건화된 제 모습들이 직면되며 끊임없이 그림자 파티가 벌어졌습니다. 제 삶의 일 7번 주간에는 내가 과연 나와 다른 사람들을 진정 신뢰하고 삶의 흐름에 항복하고 있는가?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는 무엇일까?까지 깊게 들어가지며 그야말로 몸살을 앓기도 했습니다. IQ의 구이기도 한 29번 주간에는 제 삶과 일의 불균형을 만났고 순수한 기쁨과 열정으로 시작된 일들이 외부의 힘을 내어주었을 때 어떻게 저를 경직시키고 과도한 헌신으로 가게 하는지를 보았습니다. 끌어당김의 구인 59번 주간에는 관계에 대한 두려움으로 관계 속에 장애물을 만드는 소심함도 직면하였습니다. 누구보다 사랑을 주고받고 싶지만 거절의 두려움 때문에 미리 도망쳐버리는 패턴. 그리고 스타펄 관계의 구인 지금 40번 주간. 우주는 제 내면의 목소리에 더 귀를 기울이라고 조언해주네요.
돌아보니 긴긴 시간을 홀로 참 치열하게 보냈습니다. 이 기간 저에겐 깊은 홀로 있음의 시간이 필요했는데 제 안에 잠잠히 머물며 집중하도록 우주는 제가 홀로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과 컨디션들을 선물한 것일까요? 아니면 치열하게 직면하느라 더 아프고 소진됐던 것일까요? 다양한 그림자의 저를 이해하고 안아줄 수 있게 될 때까지 참 오래 걸렸지만 덕분에 내 삶의 본질, 내 영혼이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더 귀를 기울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음을 도닥이며 다시 중심을 잡기 위해 작은 시도들을 해봅니다. 우주가 보내오는 펄스의 흐름 속에서 조건화되었던 제 키들을 조율하는 시간. 그렇게 저는 지금의 저를 더 오롯이 만나며 저와 제 에너지 사용 설명서를 조금씩 이해해 가고 있네요. 신기하게도 저의 몸은 조금씩 자기 힘으로 생명력을 회복하며 뭔가를 다시 채워가는 중입니다. 끝없이 잠을 자며 회복하는 느낌. 언제 이렇게 자본 적이 있었나 싶습니다. 몸에 힘이 빠지고 가족과 소소하게 요리를 해서 같이 나누어 먹으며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삶이 주는 평온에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만나는 하늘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느껴봅니다. 그리고 내 몸이 보내오는 신호에 따라 잠자고 휴식하고 있습니다. 쉬어도 괜찮아. 저에게 말해봅니다. 여러분에게 진정한 휴식을 주는 건 무엇인가요? 그리고 지금의 나로 살기 위해 경계를 세우고 싶은 부분은 어떤 건가요? 저는 40번째 유전자키를 통해 힘을 빼고 저를 만나는 여정에 한 걸음 더 다가선 느낌입니다. 이 모든 은총에 감사하며 도반님들의 휴식과 이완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